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 지킴이입니다. 혹시 눈앞에 작은 벌레나 점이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을 비문증 또는 날파리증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지만 눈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진행을 늦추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문증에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타민 어입니다. 비타민 어는 눈의 망막 건강을 지켜주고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도 꼭 필요합니다. 추천 음식은 당근, 고구마, 시금치, 간. 특히 당근은 눈에 좋은 대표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죠. 매일 식단에 조금씩만 넣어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이 성분들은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을 보호해주는데요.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고 빛으로부터 눈을 지켜줍니다. 추천 음식은 케일, 브로콜리, 시금치, 옥수수, 달걀 노른자. 특히 녹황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으니 하루 한 접시는 챙겨 드시면 좋아요. 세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오메가-3는 망막 세포를 건강하게 지켜주고 안구 건조를 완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추천 음식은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 그리고 아마씨, 호두 같은 견과류에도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을 드시고 간식으로는 견과류를 챙겨보세요. 네 번째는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C와 E는 눈 속의 활성산소를 줄여서 세포 손상을 예방해줍니다. 추천 음식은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 아몬드, 해바라기씨 같은 견과류와 씨앗류에도 풍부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과일 한두 개와 견과류 한 줌이면 눈 건강 간식으로 딱입니다. 다섯 번째는 아연과 셀레늄입니다. 이 미네랄은 시각신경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추천 음식은 굴, 소고기, 해바라기씨, 호박씨, 브라질너트. 특히 굴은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아연이 풍부하니 제철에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수분입니다. 유리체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 물 마시기. 커피나 술 대신 물과 차로 대체하기. 이 습관 하나만 지켜도 눈의 피로와 건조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과도한 흡연과 음주는 유리체 변성을 촉진합니다. 기름지고 달콤한 음식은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지나친 카페인은 탈수를 유발하니 주의하세요. 오늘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비문증 완화에 좋은 음식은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연어, 견과류, 오렌지, 굴 같은 항산화 오메가3 루테인 풍부한 식품입니다. 결국 눈 건강에는 지중해식 식단이 효과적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음식을 챙겨 드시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작은 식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